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원아방 고급 포대기 7부 블루는 품질이 뛰어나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안정적인 착용감으로 아기와 부모 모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코모스베이비 곰돌이 사계절 기능성 포대기는 안정감과 편리함을 제공해 육아에 큰 도움을 줍니다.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 많은 부모들에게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옹알옹알 안녕 곰돌이 망사 포대기는 여름철 쾌적함과 안전성을 겸비한 훌륭한 상품입니다. 가볍고 통기성이 좋아 아기와 부모 모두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 적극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여름에 딱 맞는 압소바 해피랜드 냐옹 망사 포대기. 시원한 민트 색상으로 할인 중이라 더욱 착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귀여운 민트색 압소바 포대기로 출산 선물로 추천합니다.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